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에스겔 삼십삼 장 일 절에서부터 구 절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 성경 천이백일 면에 있습니다. 천이백일 면 일 장부터 구 장까지의 말씀 좀 기니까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오 절 중심 말씀을 가지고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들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함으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멘. 오늘 속회공과는 파수꾼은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뭐 파수꾼이 누굴까요? 우리죠. 말씀을 먼저 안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믿은 우리입니다. 우리가 과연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지 같이 함께 또 나눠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첫 번째, 위험을 알리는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겔서 삼십삼 장 삼 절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팔을 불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파수꾼은요, 지금으로 따지면 군대에서 경계를 서는 병사들을 말합니다. 저도 이제 군대에 있을 때 경계를 서는 적이 많았어요. 저희도 이제 파주였거든요. 저희 부대가 파주고 자유로 바로 옆이라서 도로와 이렇게 인접해 되기 때문에 차들이 그냥 잘 모르고 이렇게 들어올 때도 있었어요. 때로는. 그래서 제가 막, 어, 이렇게 돌려보내기도 하고 뭐 그런 적도 있고, 어쨌든 삶과 또 맞닿아 있기 때문에 뭐 작전 상황에는 경계도 굉장히 삼엄하게 쓰는 편이었거든요. 어, 그게 이제 경계병 파수꾼의 역할이죠. 음, 근데 여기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뭐라 그래? 파수꾼은 경고의 나팔을 불어야 된다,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외적들이 침입하는 걸 보고 어, 적편에 있는 어떤 군사들이 어떤 이상, 이상한 낌새를 보이면 그러면은 그거를 알아채고 나팔을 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려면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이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나팔을 분다는 거에 여러 가지 상징적인 의미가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뭐 말로 그 사람들에게 뭐 선지자가 돼서 말로 이렇게 할 수 있, 너 그거 잘못했어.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예수 믿어야 돼. 이것도 맞아요. 이것도 파수꾼의 의미고 전도하는 것도 파수꾼의 의미가 맞는데, 그런데 이 파, 나팔을 분다는 의미를 뭔가를 말로 입으로만 한다는 의미로 국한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이 나팔을 분다는 의미는요, 말로만 전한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삶으로도 전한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다른 사람들이 다 이쪽으로 갈 때 반대편으로 갈 수 있는 용기가 있는 사람, 이 사람이 지금 나팔을 불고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좀 더 쾌락을 위해, 조금 더 자신의 이익을 위해 그렇게 살아가지만 어떤 그리스도를 믿는 어떤 사람, 파수꾼으로 세워진 하나님의 어떤 사람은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남을 위해서 살아가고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어떤 공동체를 위해서 헌신하는 모습을 보일 때 이거 자체가 나팔을 부는 행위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좀 우리가 나팔로, 입으로 나팔을 불기 때문에 입에 관련돼서 생각하기도 하지만 실제로 보면 이 나팔을 분다는 의미는요, 말을 하는 걸 넘어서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세상의 흐름에 반대되어서 나갈 수 있는 사람. 그 물살이 거세게 흘러내려가는데 연어는 거꾸로 올라가잖아요. 왜냐, 연어는 살아있는 생명체이기 때문에 거꾸로 올라갈 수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예수님의 생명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건 뭐냐면 그냥 뭐 세상에 있는 일에 무조건 반대하는 사람 그게 아니라 정말 세상의 혼탁한 지류 흐름 가운데서 하나님의 방향으로 점프해서 그 역방향으로 올라갈 수 있는 사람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어떻게 보면은 나팔을 분다는 거죠. 그래서 제자 훈련을 받아보면 그렇게 나와요. 세상과 그러니까 마귀들이 주는 반대 방향으로 승리하라. 마귀의 반대 행위로 승리하라 이렇게 나오거든요. 마귀들은 어떻게 역사합니까? 악한 유혹으로, 육체적인 것으로 자꾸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상대방을 미워하고 유혹하는 데 쓰이는 받는 게 아니라 오히려 사랑하고 더 사랑해주고 더 위해주고 위로해주는 방향으로 마귀들을 싸워 이겨야 된다고 제자훈련 교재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성경에서도 그게 나온 바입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아니하고 선으로 이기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우리가 삶이 예수님을 닮은 삶이 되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나팔을 부는 겁니다. 여러분들 가정에서 나팔을 부세요. 어, 나팔을 부세요. 은나팔을 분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나요? 은나팔을 분다는 건. 어, 성경에 요한계시록에 나가잖아요. 은나팔이 불면 누가 와야? 예수님이 재림하시죠. 나팔을 분다는 건요, 어떻게 보면 경고의 위기도 될 수 있지만 예수님을 맞이한다는 의미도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어떤 삶을 살아가시는지가 중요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주의 집중을 돌리겠죠. 세상의 시야에서 하나님께로 시야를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으로 나팔을 불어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두 번째, 파수꾼을 향한 심판의 경고를 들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에스겔서 육 절에 보면, 오늘 나는 삼십삼 장 육 절에 보면 칼을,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그랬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파수꾼이 그것을 제대로 알지 않아서 한 생명이 희생당하면 그 죄를 파수꾼이 담당하게 된다 이렇게 됩니다. 군대를 가본 분들의, 우리 남자분들, 남성 동지분들, 군대에 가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작전에 실패한 군인은 용서하지만 경계에 실패한 군인은 용서하지 않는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작전의 실패는 능력에 관한 거지만 경계의 실패는 아주 기초적인 거가, 기초적인 거에서 실패한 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경계는 그만큼 중요합니다. 파수꾼의 역할이 중요하죠. 그래서 파수꾼은요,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그 자리에 서 있는 사람이에요. 진짜 실제로 군대에 가보면요, 파수꾼은요, 하는 일이 많이 없어요.
밤부터 뭐 시간마다 돌아가긴 하지만 밤부터 아침까지 해가 동터오는 걸 보면서 그냥 그 자리에 서 있는 거예요. 움직이지 않고 그 자리에 있으면서 전방을 주시하는 거. 그거밖에 하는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막 큰 능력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파수꾼의 역할이 막 큰 능력이 필요해서 막 뭐 사도 바울처럼 나가가지고 막 역사를 일으키고 막 누구처럼 베드로처럼 막 말씀을 전해가지고 막 사람들을 막 끌어모으고, 이게 파수꾼의 역할이 아니라 파수꾼의 역할은 굉장히 단순하다는 거예요. 그냥 서 있는 거예요. 깨어서 서 있으면 돼요. 그 자리를 지키면 돼요. 딱 두 가지예요. 그 자리를 지킨다, 깨어 있는다. 두 개밖에 없어요. 파수꾼 역할 여러분 쉽죠? 나팔을 불고 이런 거는 다 부수적인 거고, 실제적으로 파수꾼이 제 역할을 제대로 한다는 건 여러분, 여러분이 부르신 그 자리에서 여러분이 서 있으면 파수꾼 역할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주시는 그 성령으로 깨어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능력하고 관계가 없어요. 어떤 은사와 관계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파수꾼의 역할은 어려운 게 아니라요. 그냥 밤을 맞도록, 밤이 새도록 깨어있기만 합니다. 하면 됩니다. 그냥 우리가 기도와 말씀으로 저절로 깨어있으면 되는 건데, 문제는 뭐예요? 그게 되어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한 영혼을 도적맞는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제일 파수꾼의 역할로 제일 중요한 부분, 하나님께서 말한 심판의 부분, 너의 생명을 찾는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파수꾼의 진짜 역할이 어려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속장님이시고 부속장님이시지만 어, 또 평, 뭐 일반적인 뭐 속원분들도 상관없어요. 그냥 내가 지금 있는 자리, 가정의 자리도 좋아요. 직장의 자리도 좋아요. 교회 봉사의 자리도 좋아요. 그냥 그 자리를 지키시면 돼요. 언제까지? 하나님이 서 있으라고 할 때까지 지키면 돼요. 그게 깨어있는, 그게 어떻게 보면 파수꾼의 역할이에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된다? 성령으로 어, 영적으로 깨어있으면 되는 거예요. 단순하죠? 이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중심적으로, 중심적으로 바라보고 싶은 건 파수꾼이 뭘까라는 거예요. 파수꾼이 특별히 우리가 어려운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그 자리를 지키고 깨어 있으시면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세 번째 파수꾼의 역할, 죄 있는 사람과 악인에게도 경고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서 삼십삼 장 구 절에 보니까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내 생명을 보존하리라. 악인에게 경고하는 것도 있어야 된다. 그 사람이 예수를 들을 것 같던, 예수를 어, 안 믿을 것 같던 상관없이 그 사람에게 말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 저는 그래요. 예수 잘 믿게 생긴 사람은 따로 없습니다. 이 사람은 착하니까 예수 잘 믿겠지. 이 사람은 그래도 번듯한 직장이 있으니까 가정생활을 잘하니까 예수 잘 믿겠지. 아니에요. 그런 건 없어요. 예수 잘 믿을 만한 사람은 없어요. 우리는 그냥 다 예수님이 싫어서, 하나님이 싫어서 떠난 백성들인 뿐입니다. 전도라는 건요, 여기서 이제 전도라는 포커스로 맞춰 말씀을 드리면, 전도라는 건요, 실패가 없어요. 왜? 도를 전하는 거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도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거예요. 전했는데 실패가 있을 수 있나요, 여러분? 못 전하고 잘 전하고 있을 수 있지만 실패는 없는 거예요. 전하면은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전도를 왜 힘들게 생각하냐면 어떤 게 있냐면 그 사람이 교회에 나올까 안 나올까, 이 말을 듣고 승낙을 할까 안 할까, 그거에 집중, 결과에 집중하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은요, 순종까지만이에요. 순종 이후에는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전도를 하던 전도를 하던 안 하던 그것만 중요한 거고, 전도를 일단 했으면 끝이에요. 결과는 누구다, 누구 탓이다? 그 여기는 말하잖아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 사람이 듣느냐 마느냐인 거예요. 그냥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겨져 있는 거예요. 순종하는 것까지만 중요합니다. 순종 이후의 결과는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전도는 실패가 없다는 거예요. 저는요, 저를 전도한 사람이 네 명에서 다섯 명 정도 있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뭐 초등학교 때, 그리고 뭐 중학교 때도 그렇고, 대학교 때도 있고, 군대 있을 때도 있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제가 예수님 영접하게 된 캐나다에서 한번 다섯 번이네요. 다섯 번 정도 전도를 받았어요. 그게 무슨 말이야? 네 번은 누군가 실패를 한 거예요. 실패인가요? 그 사람들이 실패한 건가요? 아니라는 거예요. 어쨌든 그분들의 씨를, 씨, 그분들이 복음의 씨앗을 뿌렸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는 거죠. 다섯 번째 제가 그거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 거죠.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을 전하는 거, 전도하는 건요, 실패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그거랑 신경 쓰지 말고 하셔도 돼요. 아무 상관없어요. 자꾸 실패했다, 안 됐다 이런 거에 집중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신 거에 순종하시면 됩니다. 가족 전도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어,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하시면 돼요. 기도하는 가운데 그거는 뭐 실패하고 안 하고 이런 건 없어요. 그냥 전하면 되는 거니까. 저도 그렇게 생각을, 저도 그런 적이 많습니다. 신, 신방을 가서 하든지 아니면 제 가족 가운데서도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건 참 주님이 주신 일이라, 주님이 주, 결정해 나가시고 주님이 인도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는 악인에게도, 그렇지 않아 보이는 사람에게도 전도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야만 하는 것도 있지만 하게 되어지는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신앙생활은 대부분. 성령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시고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시고 어느 순간부터 결과에 신경 안 쓰게 되어지니까 하는 것이. 저희 오늘 세 가지를 나눴습니다. 아, 파수꾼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역할에 대해서 나눴는데, 첫 번째는 나팔을 불어야 된다. 저는 특별히 또 삶에서 나팔을 불어야 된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겨나가는 삶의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두 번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심, 파수꾼을 향한 심판의 경고를 들어야 되는데, 어, 심, 예, 파수꾼의 역할이 어떤 거라고요? 어려운 게 아니라고 했죠? 영적으로 깨어있고 그 자리에 서 있으면 된다. 주님 말씀하시기까지. 그리고 세 번째, 악인에게도 경고해야 된다. 예수 잘 믿게 생긴 사람 따로 없는 거예요. 전도는 실패가 없습니다. 그거 기억하시면서 우리 성도님들이랑 풍성하게 예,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질문도 좋을 것 같아요. 언제 전도를 받았나? 누군가의 파수꾼을 통해서 우리가 전도를 받은 거잖아요. 누군가에게 전도를 받아서인지. 그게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뭐 친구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한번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치고 공지사항 중요한데 공지사항을 말씀드립니다. 달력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우리 이제 속장님들 이 애를 써주셨죠? 막, 어, 달력 이렇게 직접 포장해가지고 하는데 요즘에는 그렇게 하기에는 어려운 상황, 코로나 상황이라 어려운 상황이니까 이천이십삼 년 교회 달력은 일 층 사무실 앞에 비치돼 있어요. 거기서 이제 잘 많아서, 어, 자기 스스로 포장을 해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교회 달력 한 부씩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합속회 광고 드립니다. 이십삼 일 금요일에 일곱 시 반에 예루살렘 성전에서 모든 속회원들과 같이 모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일 수요일 다음 주에요. 다음 주 속장 예배 따로 모이지 않습니다. 아쉽죠? 근데 지금 표정을 한번 볼게요. 아쉽죠? 근데 표정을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네요. 몇 분 정도 지금 사진 제가 보고 있어요. 근데 몇 분 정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따로 모일까 지금 생각이 드는데, 그래요. 반반 정도로 갈려서 어, 하나님, 우리 예수님처럼 너그러운 마음을 제가 가져야 될 것 같아서 그냥 너그럽게, 예, 저도 <laughs> 장난이고요. 아, 이때도 따로 모이지 않아요. 근데 대신에 금요일 날 예루살렘 성전에서 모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장님들 그때 특송을 오느냐, 그러니까 우리 교구 지역장님들뿐만 아니라 전체 지역장 특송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일 오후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일 층 그레이스홀에서 연습하는데 공명과 복장 이렇게 제가 올려드렸습니다. 우리 지역장님들 보시고 확인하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그리, 어, 그런데 이제 이 다음 십이월 이십팔일 수요일 있잖아요. 그때 어, 속장 예배는요, 신임 속장님들이랑 같이 드릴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어, 내년에 이제 어떻게 될지 계획도 좀 이렇게 살, 잠깐 나눠보고, 신년 속장님한테 구체적인 걸 나누긴 하지만, 그전에는 이제 그런 일정들을 나누면서 앞으로는 이렇게 이렇게 되어간다는 걸 정, 전체적으로 이제 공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번 주, 그리고 다음 주, 어, 연합속회 전까지는 제가 이제 개인적인 그런 뭐랄까, 어, 이천이십삼 년도 속회 배정된 분들 이름과 전화번호를 이렇게 카톡으로 보내드린 작업들을 여러분들에게 하려고 합니다. 이번 주랑 다음 주에 걸쳐서 하고, 여러분 연합속회 때 꼭 오셔야 되는 이유 알죠? 속회원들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신상명세 그때 나눠드리고요. 그 다음에 또 그 속회공과, 내년 속회공과도 나눠드리고, 여러분들 하늘 양식도 나눠드립니다. 그래서 어, 부속장님들도 같이 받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드리니까 그때 꼭 같이 오셔가지고 확인하시면서 이렇게 인수인계도 좀 받으시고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래요. 감사합니다. 세 번째 중요한 어, 어, 공지네요. 성경통독 수련회가 내년 삼, 사, 오, 그러니까 화수목이거든요. 삼 일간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막 예전에는 막 밤 아홉 시, 열 시까지 했잖아요. 그렇게는 안 하고 오후 여섯 시까지 해서 삼 일 동안 모세 오경 통독하는데, 어, 뭐 예전처럼 막 배송 엄청 빨리 해서 안 하고 천천히 드라마 바이블로 읽고요.
합독하기도 하고 그러면서 현장에서 진행합니다. 예전처럼 아가페홀에서 따뜻하게 따뜻한 아랫목에서 무엇보다 중요한 게 뭘까? 점심을 제공한다는 거. 저녁은 이제 아, 알아서 드시고 여섯 시 전에 끝나니까 저녁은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서 드시고 점심을 교회에서 제공합니다. 회비는 삼만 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좀 뭐랄까 예전에는 이렇게 쑥쑥 지나간다는 느낌인데 이제는 이제 지난번에는 신약했잖아요. 이번에 이제 모세오경 하면서 천천히 좀 읽으면서 줄도 쳐보 밑줄도 쳐보면서 기도도 하면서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많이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왜 이렇게까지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할까요? 제가 담당이라서 그래요. 제가 담당이에요. 제가 담당이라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성경통신, 성경통신 많이 요즘에 이제 막 물어보시더라고요. 성경통신 예전에는 핸드폰으로 했는데 이번에는 문제지로 해가지고 예전처럼 현금봉투에 꽂아놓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해서 일 년 동안 문제지를 풀면서 이제 성경 일독을 하게 됩니다. 요거 스케줄은 이제 날마다 성경 토대로 하니까 여러분들 날마다 성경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일만 원. 그리고 보내드린 문자 링크나 교회 앱이나 일 층 사무실 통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드린 공지는 여기서 어, 다 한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얼굴을 보면서 좀 기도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파수꾼의 사명 감당하면서 복음 전하는데, 하나님을 전하는데 마음을 우리가 둘 수 있도록. 파수꾼의 사명 어려운 거 아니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자리를 지키는 거. 속장이면 속장, 부속장이면 부속장, 가정의 아내, 아내라면 아내, 남편이라면 남편 자리 지키고 영적으로 깨어있는 거. 그리고 우리 담임 목사님이 참 감사하게 점점 제가, 제가 보기엔 그래요. 좀 살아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설교 단상에 서시니까 에너지가 더 생기고 목소리도 저도 미묘한 차이지만 더 좋아지는 걸로 느껴져요. 제가 사회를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아 진짜 목회자는 말씀을 전해야 되는 거구나, 하나님께서 부르신 게 맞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감사하고 저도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내년이 이제 얼마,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내년이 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안양교회가 부흥할 수 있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쁨이 샘솟는 교회라는 표어를 쓰게 될 텐데, 기쁨이 샘솟는 교회 될 수 있도록 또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짧지만 우리가 아, 침이 자꾸 고이네요. 짧지만 주여 믿습니다 하시고 함께 통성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사랑과 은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속장님과 부속장님과 함께 파수꾼의 사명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습니다. 주님, 파수꾼의 사명이 그리 어려운 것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파수꾼으로 지내면서 정말 주님이 주신 자리를 끝까지 지켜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려놓고 내가 원하는 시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세워졌다면 하나님의 원하시는 때에 음성을 듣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주님이 원하시는 때까지 이 자리를 지키고 충성할 수 있는 우리 되기 원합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맡겨진 그 사명 가운데 온전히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무엇보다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어서 주변 상황을 바라보고 주변 상황 가운데 있는 영적인 흐름을 바라보고 또 그것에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를 통하여 더 많은 영혼들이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임용택 담임 목사님 강단에 세워주셔서 말씀 전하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영혼육의 강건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의 능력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을 통해 이 교회가, 이 안양감리교회가 생명을 살리는 건강한 공동체, 내년에는 기쁨이 더욱더 샘솟는 교회, 부흥하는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안양권역 가운데 많은 영혼들을 보내실 텐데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는 영혼들, 그 영혼들에게 예수를 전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유람선이 아니라 구원의 방주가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그것을 소화할 수 있는 영적인 능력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속장 세우신 속장님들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그 사역에 동역할 수 있는 귀한 경험이 있을 수 있도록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그렇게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속장님들, 부속장님들과 함께 온라인으로 함께 예배를 드리며 말씀을 나눌 수 있으며 은혜 나눌 수 있으며 감사합니다. 파수꾼으로 세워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어려운 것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그저 주님이 주신 그 자리를 지키고 깨어서 기도하는 것이, 깨어있는 것이 바로 사명, 파수꾼의 사명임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원하시는 때까지 주님이 주신 그 자리에서 세워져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임용택 담임 목사님 강단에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많은 기도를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내년에는 우리 안양교회가 기쁨이 샘솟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기쁨이 샘솟아 더 많은 사람들과 함께 그 복음의 기쁨을 나누고 함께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진실되게 쓰임받는 우리 속장님과 부속장님들 모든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이제 찬송가 오백십 장, 찬송가 오백십 장 하나님의 진리등대 일 절 찬양하신 후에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십 장 일 절만 찬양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아멘. 주기도문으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아, 십이월 마지막까지 건강하시고 코로나 다 비껴가시길 바라고 영적으로도 깨어있어서 파수꾼으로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광고 드렸던 대로 다음 주 할까요? 아, 뭐 입이 입술 모양이 여러 개예요. 지금 해요 말아요 막 갈려요. 안 할게요. 안 하고 <laughs> 안 하고 예, 금요일 날 우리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금요일 이십삼 일 금요일 날 뵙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십팔 일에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신임 속장님들과 같이 속장 예배, 그러니까 어, 미리 땡겨서 드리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땡겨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연합 예배 때, 연합속회 때 이십삼 일 연합속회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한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이십삼 일에 뵙겠습니다.